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요즘 행복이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우리가 스스로를 괴롭히는 불필요한 걱정들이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러분의 행복을 방해하는 8가지 불필요한 걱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작은 변화로 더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1. 타인의 시선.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것은 우리의 행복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요인 중 하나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어떤 평가를 내릴지 신경 쓰다 보면 정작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걱정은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듭니다. 특히 요즘과 같이 SNS와 같은 플랫폼에서 타인의 반응이 즉각적으로 드러나는 시대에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더욱 민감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실 타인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우리를 자세히 관찰하거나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기준으로 행동하고 스스로에게 만족감을 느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타인의 시선에 지나치게 얽매일수록 우리는 자신의 선택과 결정에서 자유를 잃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타인의 평가와 무관하게 자신만의 기준으로 행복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2. 완벽함에 대한 집착. 완벽함에 대한 집착은 우리 삶에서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태도는 처음에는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자신을 압박하는 족쇄로 작용합니다. 완벽하려는 욕구는 모든 일을 계획대로 실수 없이 해내야 한다는 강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완벽은 존재하지 않으며 이를 추구하다 보면 작은 실수나 부족한 점에 과도하게 집착하게 됩니다. 이런 태도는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며 결국 생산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완벽주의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기준에 맞추지 못하는 타인을 비난하거나 협력 대신 혼자 모든 것을 하려는 태도를 보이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닌 과정에서의 성장을 인정하고 스스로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조금씩 나아가는 자신을 칭찬하는 태도가 행복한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3. 미래에 대한 불안. 미래에 대한 불안은 많은 사람들이 겪는 공통된 감정입니다.
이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에서 비롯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 일이 잘못되면 어떻게 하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다양한 시나리오를 상상하고 최악의 결과를 염두에 둡니다. 하지만 이러한 불안은 현재의 삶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고 오히려 현실을 왜곡하여 실제로는 문제가 아닌 일에도 과도한 걱정을 하게 만듭니다. 미래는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를 완벽히 예측하거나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불안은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많고 걱정한다고 해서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미래에 대해 불필요한 걱정을 하기보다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나누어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불안감은 점차 줄어듭니다. 또한 불안을 느낄 때 스스로를 위로하고 지나치게 부정적인 생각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거를 돌아볼 때 당시의 걱정이 실제로 큰 문제가 되지 않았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지금의 불안도 언젠가는 지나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은 누구에게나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이를 이겨내는 방법은 현재의 삶에 충실하며 작은 성취를 쌓아가는 데 있습니다. 4. 과거의 실수. 과거의 실수에 집착하는 것은 현재와 미래의 행복을 가로막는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실수는 누구나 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이를 통해 성장하고 배우는 기회를 얻습니다. 하지만 실수를 반복해서 떠올리며 자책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에 빠지면 자신감을 잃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방해가 됩니다. 특히 이미 해결할 수 없는 과거의 일을 후회하며 되새기다 보면 현재의 소중한 순간조차 놓치게 됩니다. 과거의 실수를 대할 때 중요한 것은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실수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미래의 선택에 반영하는 것이 가장 건강한 접근입니다. 또한 스스로를 용서하고 자책을 멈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너그러워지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고 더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수는 실패가 아니라 배움의 기회입니다. 이를 인정하고 삶의 일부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큰 성장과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5. 비교하는 마음. 비교하는 마음은 많은 사람들이 겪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지나치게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면 삶의 행복을 크게 방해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특히 소셜미디어와 같은 매체를 통해 타인의 화려해 보이는 삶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교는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되지 못할까? 라는 생각으로 이어지고 자신에 대한 만족감을 떨어뜨립니다.
타인의 성취를 바라보며 자극을 받는 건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만 그 기준이 나의 가치를 평가하는 잣대가 된다면 문제가 됩니다. 비교는 우리의 고유한 장점과 성장을 간과하게 만듭니다. 사람마다 처한 환경, 재능, 목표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기준으로 평가하려 하면 스스로를 비하하거나 불필요한 경쟁심에 휩싸이게 됩니다. 이런 태도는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심리적 안정감을 무너뜨립니다. 중요한 것은 남과의 비교가 아닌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를 비교하며 성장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속도와 길을 믿고 작은 성취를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이 건강한 마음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비교 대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타인의 성공을 축하하며 내 삶에 집중하는 태도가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6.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마음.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마음은 처음에는 타인을 배려하는 좋은 태도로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스스로를 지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생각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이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며 이를 시도할수록 자신을 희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신의 감정이나 필요를 무시하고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만 맞추다 보면 정작 자신의 행복은 뒷전이 되기 쉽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타인에게는 좋은 사람으로 비춰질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 자신의 삶에 공허함과 스트레스를 남기게 됩니다. 또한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태도는 자신에게 불필요한 죄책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비판이나 불만에 대해 과도하게 반응하고 이를 자신의 잘못으로 받아들이다 보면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자신의 의견과 가치를 우선시하며 타인에게 모든 것을 맞추는 대신 자신만의 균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변의 기대를 완전히 충족시키는 대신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행복의 열쇠입니다. 7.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 우리는 살면서 많은 걱정과 불안을 느끼지만 그중 상당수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것입니다. 날씨, 타인의 생각이나 행동, 미래에 일어날 일 등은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 없는 영역에 속합니다. 그런데도 이런 요소들에 지나치게 집착하거나 걱정하면 감정적으로 소모되고 스트레스가 쌓이게 됩니다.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바꾸려는 시도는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할 뿐 아니라 좌절감만 키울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고 통제 가능한 부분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시험 결과를 바꿀 수는 없지만 공부를 통해 준비할 수는 있습니다. 날씨를 바꿀 수는 없지만 우산을 준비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이런 태도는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연연하기보다는 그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결국 통제 불가능한 것들을 받아들이고 나의 노력과 선택에 집중하는 삶의 태도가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8. 사소한 문제에 집착. 사소한 문제에 집착하는 태도는 삶의 행복을 크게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크고 작은 문제들을 마주하게 되지만 그 중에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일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작은 실수나 단순히 일어난 사소한 오해, 혹은 지나치게 완벽하게 정리되지 않은 상황에 과도하게 신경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작은 문제에 집착하다 보면 정작 중요한 일에 쏟아야 할 에너지가 소모되고 마음의 여유를 잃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집착이 결국 스트레스와 부정적인 감정을 증폭시킨다는 점입니다. 사소한 문제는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되거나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거나 붙잡고 있는 것은 자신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문제가 내 삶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아니면 단순히 지나가는 일인지 분별하는 태도입니다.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고 현재의 중요한 일에 집중할 때 우리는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작은 문제를 내려놓고 큰 그림을 보며 여유를 찾는 것이 행복의 열쇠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한 8가지 불필요한 걱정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가 조금만 내려놓으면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작은 걱정에 휘둘리지 않고 더 긍정적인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